그 보물과 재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 보게 되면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를 우리가 가지고 소유하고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오직 예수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오직 예수 안에 있어야만. 오늘 말씀도 4장 1절 보게 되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서라가 뭐예요? 서라. 네, 정지하다, 견디다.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 딱 정지해야 돼요.
아멘.
주 안에서 견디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 안에서 버티시기 바랍니다. 어려울 때에.
아멘.
주님을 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주 안에서 버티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서 지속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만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의 성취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풍성한 은혜를 그때부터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주 안에서 견디고 버텨야 됩니다.
아멘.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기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우리를 통해서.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면류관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 주 안에서 정지하라. 주님 안에서 정지해야 돼요. 딱 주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아멘.
주님 안에서 견뎌야 됩니다.
아멘.
주 안에서 버텨야 됩니다.
아멘.
주 안에서 지속적으로 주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 우리가 날마다 승리할 수 있어요.
아멘.
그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에게 주님에 대해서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여러분 다 암송하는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도마는 의심이 많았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 보게 되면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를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28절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이다 이시니이다. 예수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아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구속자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분이고 우리 왕이 되시고 네, 우리 구세주가 되시는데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믿음을.
아멘.
모든 문제를 주 안에서 봐야 됩니다.
아멘.
모든 사건을 주 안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으로 조명해서 봐야 됩니다. 모든 사건을. 그럼 그 사건이 나한테 문제가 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멘.
네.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언하셨기 때문에, 역사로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경험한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말씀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영원히 사는 존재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하게 됩니다.
아멘.
예수님만 믿으면 돼요. 나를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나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 하나님, 예수 이름을 기도하게 되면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멘.
그 하나님의 속성을 알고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아멘.
예수를 믿는 자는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계시록 21장 27절 말씀 보게 되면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들어간 성도도 있습니다. 천국을 생각해 보세요. 깊이 생각하면 부러운 사람이 전혀 없어요. 이 땅에 누릴 필요도 없어요.
아멘.
천국을 생각하게 되면. 그러면 이 시대에 살아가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성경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철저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마태복음 5장 18절 말씀 보게 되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철저하게 우리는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계시록 22장 7절 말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 말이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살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교육하고 권면하면 됩니다. 사실 세상 예화 많은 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설교 시간에. 하나님 말씀으로만 해야 돼. 저 그렇게 배웠어요. 신학 공부할 때. 말씀으로만. 예화도 성경에서 하라고 교수님한테 배웠습니다. 예화도. 말씀이면 되는 거예요. 말씀이면.
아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게 되면 문제가 문제로 남지 않습니다.
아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천국 시민권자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죠. 20절 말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를 기다리노니. 이 땅에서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자로 성도로 철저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우리 스스로 부족하고 참 너무나 연약하다고 생각될지 모르지만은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아멘.
또한 그리스도의 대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이방인들의 스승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구약의 요셉은 언약으로 꿈으로 하나님 계획 안에 쏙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나님 계획 안에 쏙 들어갔음을 알 수 있습니까? 요셉은 꿈으로 알았습니다. 우리는 약속의 말씀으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말씀으로. 네, 말씀이 정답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일에 성실함으로 정직함으로 하나님 계획 안에 쏙 들어갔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멘.
일하면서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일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성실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땀을 흘리면서 성실과 정직으로 하나님 계획 안에 속 들어갔습니다. 결국은 그는 두 번째 왕이 됩니다. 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아주 훌륭한 탁월한 왕이 됩니다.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기도로 이스라엘의 회복을 원하는 기도로 하나님 계획 안에 속 들어갔습니다. 결국은 언약과 찬양과 기도입니다. 그리고 삶 속의 성실함입니다. 이런 요건을 갖추게 되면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계획 안에 들어있음을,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멘.
내 생각이 주님의 생각과 비슷하게 되어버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때 성령께서 우리의 온몸을 사로잡아버립니다. 그냥 하나님의 계획 안에 쏙 들어갔고 생각 자체가 주님처럼 살려는 생각으로 가득 차기 때문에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500명 중에 380명은 다 먹고 살기 위해서 집으로 돌아갔지만 120명만이 주님처럼 살기 위하여 주님의 생각과 하나님 주님의 계획 안에 속 들어가 살고자, 주님 뜻대로 살고자 기도할 때에 그들의 심령을 강타했습니다. 그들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아멘.
그들은 그 후에 탁월한 자가 됩니다.
아멘.
능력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보다 더 큰 일들도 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베드로, 어부 출신 베드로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사용하십니다. 그의 변함도 기도할 때 변화받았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짐을 믿고 이제는 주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 계획 안에 속 들어가 주님의 생각으로 이제 주님처럼 살고자 결단하고 기도할 때 그가 변화받게 됩니다.
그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오직 예수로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그가 고난 중에도 평안을 통한 기적을 맛보며 주님의 계획대로 살아갑니다. 그가 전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 말씀 보게 되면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옆구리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아니라 현실인데 환상인 줄 알았습니다. 감옥에서 단잠을 자는 베드로입니다. 어려움 중에도 걱정하지 않는 베드로입니다. 하나님 계획 안에 쏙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주님의 생각대로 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어떠합니까? 사도 바울은 믿는 자를 핍박했던 자였습니다. 그가 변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습니다. 그가 복음을 증거합니다. 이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선포합니다. 고난 중에도 그런 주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바울이기 때문에 찬송과 기도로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고난 중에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도행전 16장 23절 말씀 보게 되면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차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아멘.
그들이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거기 있던 사람들도 해방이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아멘.
또 구원받는 역사도 있게 됩니다. 택한 백성이 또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아멘.
우리가 고난 중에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기적이 나타나며 나뿐만이 아니고 주변 사람도 해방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믿는 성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 지구는 믿는 성도를 위해서 주님께서 돌리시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기 때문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대사이기 때문에
아멘. 아멘.
여러분의 위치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존귀하고 보배로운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졌습니다. 주님의 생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 들어가 일어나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아 천국의 시민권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더 철저히 하나님을 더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직 주 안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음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4장 1절 말씀 같이 읽고 마칩시다. 4장 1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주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속 들어가 살아갈 수 있도록 구원해 주시고 언약의 백성으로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험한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주님께서를 동행하시고 인도하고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주 안에서 서라 말씀하셨사오니 주 안에서 멈춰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천국의 시민권자로 성도답게 당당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만 영광으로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